홍보차 한국에 온 스칼렛 요한슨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인지도. 한국에서 한국식 이름도 가진 인지도가 높은 헐리우드 배우이다. 한국식으로 변형한 이름은 조한순, 한순이로 세계적 인지도만큼 스타성을 가진 배우다. 두 번째, 일 위. 흥행 성적이 엄청나다. 이십이 년도에는 역대 누적 흥행 수익 일 위로 포브스 선정 세계에서 가장 높은 페이를 받은 여성 배우 랭킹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로는 여우조연상을 수상, 연극 무대에서도 여우조연상을 수상했으며 조조래빗 결혼이야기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생애 첫 노미네이트 되었다. 세 번째, 데뷔. 오빠 아드리안이 캐스팅된 것을 보고 부모님을 졸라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다. 하지만 광고 오디션에서 허스키한 목소리 탓에 고배를 마시게 되었지만 영화 분야로 바꾸자 관계자들로부터 환영을 받게 되었다고 한다. 그렇게 아역으로 시작해 벌써 데뷔한 지 이십 년이 넘어 출연작도 일흔 개가 넘었다. 네 번째, 소셜테이너. 배우이지만 정치와 사회 문제에 대해 상당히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소셜테이너로 유명하다. 미국 내 열렬한 민주당 지지자로 알려져 있으며 오바마 지지 선언 및 선거 캠프 연설에도 참여했다. 또한 국제 여성의 날 행사에서는 대표 연설을 한 페미니스트이기도 하다. 끝으로 방한, 쥬라기 월드 새로운 시작의 홍보를 위해 스칼렛 요한슨이 한국을 찾았다. 실제 공룡이 아닌 막대기에 달린 테니스공을 보며 연기해야 했던 점이 어려웠다며 한국 팬들에게도 많은 관람을 부탁했다. 그리고 이번 내한을 통해 유퀴즈 출연으로 유재석과의 만남도 예고되어 더욱 화제가 되고 있다. 과연 그녀는 예능에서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